이젠 늦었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하면 안 될 거라고 하는 그런 부정적인 생각 속에 있지 마시고 들어보세요. 지금 시작하는 게 가장 빠른 시간입니다. 단어 하루에 백 개씩, 이백 개씩 외우는 경우 이거는 백 번 실패합니다. 단어 많이 외워서 영어 실력이 늘 것 같으면 사전 외우면 돼요. 우리는 문법이라는 부분을 포기하고 할 수가 없어요. 이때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게 있습니다. 우리는 문법 전문가 되려고 영어 공부를 시작한 게 아니에요. 내 속에 있는 말, 내 생활을 영어로 옮기고 싶어서 영어를 공부하고 있는 거야. 문법 전문가 되려는 거 아닙니다. 내가 그 문법이 들어간 문장을 내 스스로 짧게라도 쓸 수 있는지를 확인하시는 게 영어 공부를 지속할 때 꼭 필요한 습관이고 방법입니다. 이렇게 설명할 거예요. 문장 하나 얘기해 볼게요. I watch a movie. 영화 봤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현실적으로 적용해 보세요. 형용사 집어넣어 보세요. I watch a good movie. I watch a good movie. 이제 여러분 전치사 집어넣어 보세요. I watch a movie with my friend. 전치사 하나 더 써보세요. I watched a movie with my friend on Saturday. 필요한 문법이 어느 자리에 들어가면 말이 되는지, 어느 자리에 들어가면 내가 하고 싶, 하고 싶은 영어가 구사가 되는지에 초점을 맞춰서 설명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쉽게 따라올 수 있으실 거예요. 지금 시작하세요. 영어 공부하기 절대 안 늦었어요. 불과 서너 달이면 쓸 수 있고 문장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도 당연히 최선을 다하리라 믿습니다. 저도 최선을 다해서 설명을 할 거예요. 올해 이천이십일 년에는 여러분의 영어가 느는 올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시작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